안녕하십니까. 문화테크노학과 제구 회 졸업전시회 작품 사계경남에 대해 발표할 일구학번 임성민입니다. 목차는 기획의도를 시작으로 전시 주제, 전시 기술 구현, 마지막으로 공간 구성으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기획 배경입니다. 특허청에 따르면 과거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지역 농산물 브랜드의 총 출원 건수는 약 만 오천사십사 건으로 현재까지 각 지역의 브랜드 출원 건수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최근 소비자들은 로코노미를 통해 지역 사회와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소비를 추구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치 소비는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며 소비자에게도 더 큰 의미와 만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반영하여 식품과 외식업계도 로코노미에 동참하며 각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아이템과 지역 특산물을 결합해 다양한 소비자로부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우수한 특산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반면 제대로 된 마케팅이 부족하여 특산물이 가지고 있는 상품 가치에 대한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코노미에 동참한 다른 지역에 비해 소비가 저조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기존의 마케팅 방식을 넘어 인터랙티브 기술, 증강현실을 활용한 콘텐츠를 제작하여 경상남도의 특산물을 홍보하고자 하였습니다. 특산물 리브랜딩을 통해 경상남도의 특산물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더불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전시 주제입니다. 저는 경상남도 특산물을 계절에 맞게 리브랜딩하여 새로운 홍보 방안을 기획해보았습니다. 특산물을 베이커리 아이템과 consumer 마케팅을 접목하여 아이템을 만들고 다양한 인터랙티브 전시 콘텐츠로 브랜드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강화하고 높은 몰입감을 제공할 수 있게 기획했습니다. 사계경남은 총 두 가지의 메인 콘텐츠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는 특산물 소개 인터랙티브 콘텐츠로 관객이 각 특산물 중 하나를 골라 오 분 안에 넣으면 선택한 특산물에 대한 영상이 재생되고 이를 시청하며 관객은 특산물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두 번째로는 에이알 사계경남 지도입니다. 관객이 사계경남 지도에 태블릿 피씨를 비추면 특산물 아이콘이 쓰리디 아이템으로 증강됩니다. 증강된 아이콘을 터치할 시 특산물 팝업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팝업창에는 특산물 효능, 선택한 특산물 지역의 추천 관광지 정보가 새겨져 있습니다. 증강현실 기술로 관객은 더욱 몰입되고 재미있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서브 콘텐츠입니다. 각 제철 특산물을 사계절에 맞게 설정하고 베이커리 아이템으로 계획해보았습니다. 봄은 사천 참다래를 이용해 마카롱을 만들고, 여름은 함안 수박식빵, 가을엔 밀양 얼음골 사과빵, 마지막 겨울에는 남해 유자를 이용해 만든 마카롱을 직접 베이킹하여 관객들이 실제로 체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평소 즐겨보지 못한 맛으로 관객이 특산물에 대해 더욱 흥미가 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베이커리 아이템으로 만든 포스터를 제작해 관객이 실제 사계경남 베이커리에 방문했다는 느낌을 주었고, 포스터 오른쪽 하단엔 설문조사 큐알코드를 넣어 관객이 자연스럽게 설문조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메인 체험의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산물 소개 인터랙티브 콘텐츠는 아두이노 알에프아이디 태그 기능과 윈도우 폼의 멀티 디스플레이 기술을 사용해 만들었습니다. 에이알 사계경남 지도는 뷰포리아의 이미지 타겟과 유니티 게임 구현 기술로 보다 편리하게 작업하였습니다. 특산물 소개 인터랙티브 콘텐츠의 세부 기술입니다. 윈도우 폼과 아두이노를 시리얼 통신을 통해 연결하였고, 아두이노 알에프아이디에 사용되는 유아이디의 각 메시지를 받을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해당 유아이디를 인식했을 때 윈도우 폼으로 각 메시지가 전송되고, 각 메시지에는 특산물 소개와 특산물 지역 풍경 영상이 재생되도록 코드를 입력하였습니다. 또한 윈도우 폼에서는 버튼 클릭 기능과 멀티 디스플레이 기술을 사용해 영상을 관리하기 쉽게 설계하였습니다. 특히 영상 재생 중 오류가 발생했거나 영상이 없을 때엔 기본 대기 영상이 반복적으로 재생되도록 구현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관객이 사용하는 특산물 오브제엔 알에프아이디 태그, 오븐에는 알에프아이디 리더기를 삽입해 메시지를 수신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고, 사계절 테마에 맞춰 전시장을 꾸며 관객이 콘텐츠를 보다 흥미롭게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추가적인 설명이나 복잡한 조작 없이 직관적으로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고, 관객들은 몰입감 있는 영상 콘텐츠를 보며 전시를 즐깁니다. 다음은 에이알 사계경남 지도의 세부 기술입니다. 유니티의 뷰포리아를 활용해 이미지 타겟을 등록하고 해당 이미지를 타겟하면 쓰리디 아이콘이 증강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사계경남 지도 앱을 실행하면 메인 화면이 나타나고 관객이 재생 버튼을 누르면 특정 개체를 증강하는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카메라로 특정 사진을 비추면 쓰리디 아이콘이 화면에 나타나도록 설정하였고, 아이콘은 자연스럽게 회전하는 효과를 추가하여 생동감을 더했습니다. 관객이 증강된 아이콘을 클릭하면 특산물 정보가 담은 팝업 창으로 이동하게 만들었으며, 게임 매니저를 통해 해당 씬과 연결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다른 아이콘도 체험할 수 있도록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는 버튼인 X 버튼과 메인 화면으로 갈 수 있는 홈 화면도 구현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으로 다양한 특산물을 에이알로 체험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으며 관객이 손쉽게 지역 특산물에 대해 이해하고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간 구성을 설명드리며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계경남 전시회는 관객이 자연스럽게 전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먼저 좌측 벽면에는 사계경남 로고 시트지를 부착하여 전시 주제를 강조하였고 베이커리 아이템 포스터를 함께 배치하여 관객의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정면에는 에이알 기술을 활용한 사계경남 지도를 설치하였고 지도 앞에는 태블릿을 배치하여 관객들이 편리하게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전시 가운데에는 계절 테마로 꾸려진 특산물 체험 전시대를 배치하였고 전시대 앞에는 티비를 놓아 관련 영상을 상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별히 정해진 동선은 없으며 관객이 자연스럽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하였고 전시의 마지막 출구에는 베이커리 아이템 전시대를 배치하여 관객들이 전시를 다 즐긴 후 직접 아이템을 맛보며 체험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제 전시를 통해 경남 특산물에 대한 새로운 홍보 방안이 마련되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전시 영상을 끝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